빰. 점프. 하! 하! 아! 아! 무시해봐, 일단. 와! 아! 내려오든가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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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, 이때 미친놈들. 아! 어우. 발로 밟아. 안 되네. 아이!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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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새끼들아, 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! 개새끼들아. 감사합니다. 아. 아이, 개짜증나네, 진짜. 되실래? 아, 이거 미친. 근데 이 자식이. 근데 이 자식. 와! 아! 안 가주네, 게임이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야! 아, 이게 안 맞아? 아, 이게 안 맞아! 아! 그거 어딨어? 그거 어딨어? 그거. 뭐, 아까 그 아이, 이상한 아이템 주는 거 어딨어? 아! 아! 오호. 와, 미친! 아! 일로와. 너부터. 제단에 바쳐야지. Hey, come on! 불러. 아, 맞다. 나 스프링이 아니구나. 와! No! No! 방패를 들어서 어떻게 들어? 와! 이걸 살아가다니. 나쁘지 않아. 요걸 깨서 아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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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야, 예병하지 마. 왜 그랬어? 아.
그렇지. 와! 그걸 깨면 안 되지! 그걸 깨면 안 되지! 그걸 깨면 안 되지!
첫눈에 반하셨나요?
그걸 깨면 안 되지! 보석!
홈에 살려고 같이 따라 죽네.
보석! 보석! 가자! 강아지가 안 보이는데? 어디 숨었나? 안녕? 안. 구독 감사합니다. 요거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가면 되던데 보니까. 땡땡이 왼쪽 옆에 있다. 확인. 아, 여기 있다. 땡땡. 아, 굳이 써야 할 만한 그게, 아, 여기 또 있네. 아니, 이게 왜 자꾸 폭탄이, 아니 이게 지 맘대로 나간다니까요, 주머니에서. 아니 이게 히히히. 근데 시체가 있어야 저거를 받칠 거 아니야. 어? 아! 강아지. 으이샤.
힐링, 힐링 펀치, 힐링 펀치. 이놈의 새끼, 우에키.
아니 왜 이렇게 깊어 밑에. 왜 쓴 거야? 까이! 여러분들을 재밌게 하기 위해서 방송각을 잡아봤어요. 잘했죠? 진심 펀치 하겠습니다. 하! 나가!
진심 펀치, 진심 펀치.
뭐 하는 거야 진짜. 아! 까! 왜 이렇게 급해? 왜 이렇게 급하냐고. 6,000원인데? 글러브? 아! 아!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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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조질라고 아니! 체일? 필요 없어. 마취템은 다 썰 수 있어. 다 썰어주겠다. 일로 와. 너부터 와. 비싸. 이거 어떻게 매요? 이거 어떻게 매요? 이거 어떻게 매지? 이건가? 이거 매는 법 모르겠어. 이걸로 매나? 아, 안 돼! 안 된다! 아, 뭐 하는 거야! 딱! 아니, 이 줍는 거 뭔데? 아이, 줍는 키가, 아, 맞다. 줍는 거 그거지. 아이, 밑으로 X. 아이, 바본가, 진짜. 줍는 템이 아니라고? 저거를 일단 한번 해봐야 알겠는걸? 들어와!
오, 큰일 날 뻔했다. 지금 저 항아리에 터뜨릴 뻔했어요. 야! 타이! 내 거야! 15,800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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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5,800원. 비켜! 비켜! 안 돼! 안 된다! 아, 뭐야! 여기 왜 아무것도 없어! 안 돼! 안 돼!